안녕하세요. 왈펫TV 여러분. 저는 웰니스 동물병원 이마트 월계점의 이경아 원장입니다. 오늘은 질병질환 1편입니다. 예, 동물들의 경우에 사실 아플 때 아프다고 저희한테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보호자분들이 관찰을 잘 해주셔야 되고요. 보호자들의 관찰만으로 캐치해낼 수 없는 질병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정도는 강아지들 건강검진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정형외과 관련해서는 다리를 불편해 한다던가 통증을 호소를 한다던가 그런 경우에는 이제 당연히 병원을 가실 것 같고요. 대소변 문제라던가 식욕이 줄어든다던가 아니면 노령견의 경우에 이상하게 활력이 줄어드는 경우도 얘가 나이가 들어서 그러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다른 노령성 질환들이 시작이 돼서 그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강아지가 얘가 평소랑은 다르네? 뭔가 이상하네? 할 때는 지체 없이 병원에 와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통 1년에 한 번 정도 권해드리고요. 기본 건강검진이라고 하면은 방사선 촬영을 통해서 흉부와 복부 그리고 각종 고관절이라든지 슬개골 관절 같은 거를 확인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피검사 같은 경우는 혈구검사와 생화학 검사를 통해서 혹시 몸에 염증은 있지 않은지 아니면 가장 중요한 간 기능이나 신장의 기능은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하게 되고요. 그 후에 혹시라도 문제가 발견이 된다면 그 후에 더 전문적이고 세부적인 검사를 이제 추가적으로 하시게 됩니다. 네, 보통의 가정에서 강아지를 입양을 하시게 되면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되는 강아지를 데려오시게 돼요. 그러면 그때 처음 이제 병원을 오시는데, 병원에 처음 오시는 날 저희가 해드리는 건 강아지가 혹시 선천적인 심장에 이상이 있지는 않은지 심장 청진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소형견의 경우 선천적으로 슬개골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한 번씩 체크를 해드리고요. 아기 강아지일 때는 2주에 한 번씩 예방접종을 오셔야 돼요. 그때 오실 때마다 혹시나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던가 아니면 강아지 상태에 대해서 수의사랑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신 다음에 혹시라도 문제가 있으면 추가적인 검사를 저희가 해드리고 있고요. 강아지의 경우에 보통 5차에서 6차 정도 예방접종을 하고 이제 생애 첫 접종을 마치게 되는데, 그 후에 항체가 검사라는 걸 꼭 하게 되어 있어요. 그 항체가 검사는 무엇이냐면 예방접종을 했을 때 이 강아지가 항체가 제대로 생겼는지, 면역이 정말로 제대로 생겨서 앞으로 커가는데 질병에 대해서, 전염병에 대해서 문제가 없이 클 수 있는지 확인을 하는 피검사이고요. 이 피검사 같은 경우는 병원에 있는 진단 장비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기는 하는데 보통 피 한두 방울로 검사가 가능하고 검사 시간은 한 30분에서 1시간 이내에 확인이 되고요. 그 검사 결과에 따라서 혹시라도 면역이 좀 덜 생긴 부분이 있다면 예방접종을 추가적으로 더 해드리는 걸 권해드리고요. 그 후에 이제 강아지 같은 경우는 평생 한 달에 한 번씩 구충 같은 걸 하시게 되시죠. 그때마다 병원에 오셔서 강아지 몸무게 수시로 체크해 주시고요. 아기 강아지 같은 경우는 성견이 될 때까지 보통 1년 정도로 잡거든요. 잘 자라고 있는지, 너무 마르지는 않았는지, 성장이 더디지는 않는지 그런 거를 검사를 하고 수의사가 자세히 기록을 함으로써 그 1년간 제대로 잘 문제없이 성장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강아지를 처음 입양하셨을 때 한 동물병원을 정하셔서 그쪽에서 쭉 관리를 받으시는 게 강아지가 잘 자라고 있는지 성장을 확인하고 특별히 문제 없는지 확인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기 강아지가 처음 오게 됐는데 이상하게 귀를 많이 긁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세요. 강아지를 처음 키우시는 분들은 전혀 생각을 못하고 병원에 오셨다가 검이경을 통해서 귀진드기가 바글바글 움직이는 모습을 보고 경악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는 펫샵을 통한 분양이 많다 보니까 펫샵에서 강아지들을 밀집 사육을 한다던가 깨끗하지 못한 환경에서 사육을 한다던가 그러게 되면 강아지들끼리 옮는 경우가 많거든요. 귀 진드기 같은 경우는 보통 사람한테 옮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 귀 진드기가 너무 심해지다 보면 아기 강아지 성장에 방해가 된다던가 더 나아가서 피부병이라던가 다른 질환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보통 강아지를 처음 입양하셨을 때 병원에 꼭 데리고 나오셔서 기초적인 검진을 통해서 저희가 확인해 드릴 수 있어요. 펫샵을 통해서 분양하시는 경우에 간혹 펫샵에서 접종을 다 해줬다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아무래도 펫샵에서는 수의사가 아닌 일반인이 임의적으로 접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접종약에 대해서 유효한지 아니면 접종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확인을 할 길이 없기 때문에 병원에 나와서 접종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가정분양의 경우에 집에서 엄마랑 깨끗하게 자라던 아이를 데려왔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을 것이다 생각하시고 병원을 안 나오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한 케이스를 봤는데 선천적으로 심장 질환이 있는 강아지였어요. 근데 가정분양을 했기 때문에 이 아이는 건강한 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병원에 오시지 않았고 결국에는 그 강아지는 심장 수술을 하게 됐어요. 선천적인 문제 같은 경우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수의사가 병원에서 진단을 통해서 확인해 드릴 수 있습니다.
성견의 경우 1년부터 보통 8년 정도까지 하고요. 이제 어린 강아지 시기를 지나서 성견이 되게 되면은 보통 1년에 한 번 정도 건강검진을 하는 걸 권해드리고 있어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강아지들은 아플 때 아프다고 사람에게 말을 하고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서 문제에 대해서 빨리 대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보통 성견들의 경우에 혈액검사, 흉부 방사선, 복부 방사선, 그리고 흉부 초음파, 복부 초음파 정도를 권해드리고요. 검사 결과상에 이상이 발견된다면 그거에 따른 추가적인 검사를 권해드리게 됩니다. 우리나라 소형견의 경우에 굉장히 흔하게 있는 질병인 슬개골 탈구에 대해서 보호자분들께서 많은 걱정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슬개골 탈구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고 지속적인 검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1년에 한 번 검사가 아닌 매번 병원에 가실 때마다 체크해 보시는 게 좋고요. 기본 검사에는 소변 검사도 포함이 되는데요. 요새 강아지 패드에 소변 키트가 포함이 되어서 나오는 것들이 많이 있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보호자분들께서는 그 키트에 대해서는 참고용으로 쓰시고 혹시나 그 키트에서 문제가 없다라고 결과가 나온다 하더라도 강아지가 소변을 보는데 평소랑 다르게 불편해한다던가 다른 증상이 있다던가 하면 지체 없이 꼭 병원에 와주시기 바랍니다. 강아지들은 보통 8세에서 10세 정도부터 노견으로 저희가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노견의 경우에 6개월에 한 번씩 건강검진 해드리는 걸 권해드리고 있어요. 노견의 경우에는 각종 신체 기능들이 떨어진다던가 활력이 떨어질 수 있고요. 노화의 과정으로 생각을 하셔서 우리 아이는 나이가 많아서 그냥 저렇게 기운이 없는 거야, 나이가 많아서 식욕이 없겠지 라고 집에서 방치를 하시다가 그게 큰 질병으로 발현이 돼서 사랑하는 반려견과 이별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노령견의 경우에 6개월에 한 번씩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서 미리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면 좀 더 오래 보호자분들과 행복하고 건강한 생활을 하다가 무지개 다리를 건널 수 있을 거예요. 노견의 경우에 앞서 말씀드렸던 기본적인 건강검진 이외에 추가적으로 호르몬 검사를 통한 부신의 기능이라든지 갑상선의 기능 같은 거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기본적인 안과 검사를 통해서 백내장이라든지 녹내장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 강아지들에게 가장 흔한 질환인 알레르기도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예방을 할 수 있는데요. 식이 알러지라든지 아니면 외부적인 환경에 의한 알러지라든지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통해서 알레르기를 빨리 발견하고 예방하고 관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왈펫 소속 동물병원으로 검진을 와주신다면 좀 더 정확하고 친절한 진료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은 강아지의 건강검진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 우리 반려견들을 위해 건강검진은 시기마다 꼭 해주셔야 하고요. 그 검사를 통해서 질병을 예방한다던가 초기에 발견해서 더 건강하고 더 오래 행복하게 살 수 있게 저희 동물병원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왈펫TV 웰니스 동물병원 이마트 월계점 이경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